아니다, 이런 거 보면은, 아 잠깐만, 이런 거 보면 빗자가 맞는 것 같다. 아씨, 뭐야, 둥궁이 왜 계속 들어가 님들? 버그 아니야? 왜 둥궁이 계속 들어가? 아, 유튜브 여러분이요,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This war
새벽 다섯 시까지 마셨는데 벌써 일어났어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빰빰빰. 주말에 더 장사가 잘 되시나? 체력도 좋아. 새벽 다섯 시까지 술 마시고 출근도 하고. 청춘이구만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불 지원군이 필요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빰빰빰 빰빰
This war song needs more hell screams.
빰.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라나? 오우 쉣. 아, 하나도 못 잡네.
I've tried my best to be free from slavery.
자연은 답을 알고.
오픈할 거니? 나도 오픈.
하, 나 참.
야수를 하겠습니다. 야수, 야수. 주절태보가 실제로 일 티어 맞는 것 같은데? 실제로 일 tier가 맞지 않습니까? 겁나 강력한데. 아씨, 이걸 만났어? 다음 라운드 내리려고 했는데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아이씨. 쉣. 어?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하지만 아버지의 칼과 함께라면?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...
Nature, flowers, flowers, grasses, and trees are all.
어? 아버지의 칼과 함께라면?
그림자를 드러내고.
그것은 우리의 소멸을 말하고 있지.
칼날 폭풍!
아, 이거 왜 삼?
아이고, 어지러워.
암살하겠습니다.
사실 판다는 필요악 아니었을까? 어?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
판다가 여전히 좋았더라면
마법의 소라야, 원더랜드가 어딨는지 알아?
지키겠다.
지금 동굴 같은 게 깝치고 다닐 수 있었을까? 꽃이 지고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. 흑흑.
우정은
더 개판이었을 것 같다고? 첩 첩 첩 첩 첩 첩. 아, 쉣. 초기화 겁나 안되네. 어? 지 준내 약해네. 초기화 한 두 번만 돌렸으면.
아버지의 칼이 날 이끈다.
그치. 아버지의 칼이 그거거든, 친구야.
전투가 끝나면 나무에 목이나 문지르러 가자고.
어? 아버지의 칼.
벽이 키킹뱅크, 스쿼트 뱅크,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매일.
동굴? 그렇다면 난 판다로 극복하겠어. 구헌터? 헌터를 줘야 하지, 줘야. 첩 첩 첩. 아, 딜 존내 안 나오네. <laughs> 왜 이렇게 약하? 첩. 아, 쉣. 벌써 사나이 티어. 보석까지 뽑고, 이씨. 나무가 쓰러지지 않아, 혹시? 찡. 왜? 이 정도면 이, 이 겁나 잘해주고 있구만. 딜 일 등인데?
내 신호를 기다려. 그 뒤엔 그때 가서 결정해.
까비.
내 신호를 기다려.
이십 원 먹고 싶어. 근데 페어라서 안 되겠다. 화룡도 화룡도 신나는 노래. 알 하나 스근히 찔러봐라. 공짜로 주면 더 좋고. 아! 아, 이건 좀 열받는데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, 까비. 돌을 굴려라.
모래 폭풍 속으로 사라지게 해주마.
제발. 나랑 넣어서.
그렇지. 한 번 더 시원하게. 칠 레벨? 어쩌라고. 카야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, 이걸 안 줘? 오늘은 오체하고 이따 디알을 해볼까, 마작을 마저 칠까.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어제 마작 대기업한테 호스팅 받음. 어제 마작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? 마작 대기업이 나 호스팅 해주고 팔로우까지 해줬다고. <laughs> 서울 토박이님이라고 옛날에 나 오체할 때부터 알던 분인데, 그분은 날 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는 그분 아는 분인데, 그분이 마작 되게 잘하거든? <laughs> 그분이 어저께 나 호스팅 해줘. <laughs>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우리 전사들에게 코뿔소의 가호가 함께하리.
나무 수고했고 카. 진짜 오체 올드 유저면은 다들 아실 거야. 토박이님. 예전에 막 대회에도 나오고 막 그러셨거든. 오체로 끌어주죠. 원래 오체, 원래 오체 하던 사람이야 옛날에. 근데 모바일 오체가 아니라 도타체스 하시던 분이거든. 몰라? 진짜 서울 사람이지. 사투리 엄청 쓰시던데? 진짜 서울 사람은 아닌 것 같던데. 돌을 굴려라! 촉촉촉촉. 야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, 왜 안 줘?
밖에 있는 경호원 난 배고프지 않아.
어? 줄 때 됐잖아.
버리긴 아.
좀 신사적으로 말할 때 좀, 어? 그거 알아서 좀. 아, 맞다. 방제 지켜야지, 방제. 방제 잊지 마. 고작 게임에 화내지 마. 고작 게임일 뿐이라고. 첩첩첩첩. 아. 아씨, 금지한테 빨렸다. 이 친구 엄청 세네. 연승 나이트 재밌겠다. 나도 네크 해보려고. 네크가 재밌어 보이다.
마법의 소라야, 원더랜드가 어딨는지 알아?
어, 네크가 재밌어 보임. 편해 보이던데? 마음. 애들 끌고 다니면서 개편해 보임. 미안. 미안한 걸 아는 놈이 그래? 시폭 네크는 뭐야? 뭐 줄임말이지? 시금치. 아, 시체폭발.
커다란 고양이라고?
Got controls of the whole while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어, 사판다?
staying behind the scenes.
아, 근데 이게 다 판다 한다고 해서 뭐 엄청 저건 아닌데? 세지는 거 아닌데? 대체 템은 언제 고를 생각이시죠? 활용도 주세요. 발톱보다 이게 나으려나? 이주술에 무속까지 챙기는 알뜰한 시너지. 나랑드 마작 안 보고 어? 디아 방송 겁나 봤구만. 아, 사실 지금 디아 하는 게 맞긴 한데 마작은 언제든 할 수 있는데 디아는 오늘 내일밖에 못하거든요. 첩첩첩첩첩첩. 내 활용도는 왜 이렇게 약한 걸까?
You childish buffoons are not qualified to argue about.
아, 쉣. 레페기님 어서. 방금 인사했나? 아씨, 이게 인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. 잔영님 어서오고. 마우스 소리가 달라진 것 같다고? 마이크 위치 바꿨습니다. 마이크 위치. 이그전님 어서요. 첩첩첩첩첩첩 첩첩첩첩첩. 아. 와, 쉣. 나 언제까지 줘야 됨? 사무도가? 그냥, 그냥 그런 것 같아. 오공이성이나 플루머리어 삼성 안 나오면은 별론 것 같아. 근데 생각해보면은 오공이성은 무술가가 없어도 준내 세다 그냥. 고로 사무술가는 의미가 없다. 첩첩첩첩. 맞잖아.
오공이성은 무술가랑 상관없이 그냥 원래 센 기물이다. 아, 까비. 요거에 잡을 수 있었는데.
제 심장 바위만큼.
아, 제발. 아, 얘도 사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.
모래 폭풍은 태양을 덮고 모래 전갈은 하늘을 삼킨다. 금을 만드는 비밀이 뭐냐고?
나 이거 크립은 잡나 모르겠다. 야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음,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. 아니, 죽음이 널 찾아왔다.
야.
나는 무소족의 칸이다. 내 도끼를 세 번 이상 버틴 자는 그 아무도 없었지.
없었지? 롤롤롤롤롤. 아.
Got controls of the whole while swaying behind the scenes.
아씨, 얘 말고 좀 꺼져봐.
Repel bugs.
오야.
녀석들을 지배해주겠어.
모래 폭풍은 태양을 덮고 모래 폭풍은
바닷속에는 더 목조르기 덩굴과 벨라도나 정말 최고로 귀엽.
죽인다.
알 하나 안 주나? 뭔가 오코는 좀 잘 나오는 기분이긴 한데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어머니.
알 하나만 주세요.
아, 씨부레.
어머니.
<laughs> 키노페 왜 이렇게 조그만? 아니, 여우가 안 나오네. 씨. 재련네모 들고 왔는데. 몰라. 전부 겁나 했는데 안 나옴. 첩첩첩첩첩첩. 아, 근데 센데? 일성만 해도 충분한데? 아니, 얘가 약하다. 얘가 약한 놈이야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와, 알 진짜 안 주나? 알.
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.
에라이. 됐다. 그만 돌리자. 십 레벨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누가 안 했어? 일단 난 아니고. 아, 삼십 퍼센트 확률인데 좀 안 나온다. 다른 애들이 너무 많이 나왔나? 활용도 나오지 않나? 이것도 그냥 만들걸. 근데 일성만 해도 충분히 강해. 다른 애들이 잘 떠가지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스택 쌓였거든요? 이제 나올 때 됐거든요? 아, 근데 여우가 한 장도 안 나오냐? 여우 이성이라도 돼야 이템, 얘템 그대로 그냥 옮겨가갖고 쓸 텐데. 활용도 팔면 알 나온다고? 빗자 딱 만들어버리게? 사실 지금 여우 나와도 자리가 없긴 해. 퀴노페 되게 조그마다. 옛날에, 옛날 오토체스 캐릭터가 요만했나봐. 지금 되게 길쭉길쭉해지고 그런 거거든? 그래, 옛날에 딱 요만했단 말이지. 귀엽네. 커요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, 까비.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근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키라 오 스택밖에 안 되네. 원거리 암살 두 개나 쓰고 있어가지고. 아씨, 활용도 일성은 전설이다. 이걸로 십 레벨 간다. 피해주고. 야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...
이거 그냥 칸 쓰지 말고 샤먼 쓸 걸 그랬나봐. 야, 얘가 일 순위야. 니네 비켜. 맞아, 딱 그 이 코일 때 그 크기야. 이성 한번 찍어보고 싶네. 이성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. 야!
아, 조졌다. 여기 너무 세다, 님들. 딜이 안 나와서 뚫질 못하네. 십 레벨 못 가겠는데? 이거 알 찾아봅시다. 오, 쉣?
말과 행동을 조심한다.
뭐 비자 이성도 좋고. 어? 아, 잠깐만. 아!
나는 악마 사냥.
등깍.
놈들의 고통을 즐겨주지.
말과 행동을 조심한다.
<laughs> 씨. 어? 음, 크흠. 아, 나 이거 마니아, 마니아 하고 싶은데? 매니아? 아니, 이거 알이 비차가 나온 다음에 나와버려갖고 이거 활용도를. 야, 활용도 이제 슬슬 버릴 때 되긴 했어. 여우 나오면 버리자. 아, 우리 비자 손 겁나 느리네. 이거 몽둥이 하나 골라놔야겠다. 씨. 손이 너무 느리다. 쓱, 쓱. 야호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아, 좀 진작에 줬으면 게임 엄청 편했잖아, 친구야. 응? 진작에 좀 줬으면 엄청 편했잖아. 그러게, 이제 키라 육 스택 돼버림. 음, 아니. 레벨업해서 얘 쓰면은 주술까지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얘 넣을 생각 했었던 거지. 칸 말고. 샤먼 쓰려고 했던 게. 아, 딜 왜 이렇게 안 나오니? 와, 쿨이 왜 이렇게 짧은가 했더니 회복의 오브가 있네요. 홍률님 어서오세요. 이건 활용도 이성이면 해볼만 했는데. 아니다. 활용도도 안 된다. 이거 여우, 여우 찍어야 돼. 화기 잡으려고.
이 털이 보송보송한 꼬리를 보니 만지고 싶지 않.
둥을 넣어야 되나? 화기 때문에 미쳐버리겠네. 나만 비자 이성이 있는 게 아니었어? 그러니까 아까 그 샤먼 쓰려고 했던 게, 아까 샤먼 페어였고 다음 상점에 하나 더 나왔거든. 그거 그냥 쓸 걸 그랬다고. 얘 쓰지 말고. 승깨님 어서오고. 홍률님 인사했나? 아무튼 어서오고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아이, 안 주네. 망각이라도 해야 되나? 아, 나 레벨업 언제 함? 이자 손해볼 것 같으면 활용도 이제 팔아야겠다. 여우 넣고. 어차피 다음 알 나오면 활용도가 아니라 퀴노피한테 쓸 것 같아가지고. 니네 뭐함? 어이가 없네.
아버지의 칼이 남을 죽이는 꿈을 꿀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깨어나.
어, 쉣! 어? 이러면 여우 자리 없는데? 여우 자리 없어. 아, 이거 비자 공속템 구려가지고 이것이 진지하게 활용도템 주는 게 나은 거 아니야? 아, 아 그래도 비자인가? 아, 모르겠네. 후지 뽑았어? 와씨, 나 예전에 그거 뽑으려고 거의 이삼십만원 쓰지 않았나? 나 사실 그거 뽑고 싶어갖고 그때 현질 했던 건데. 아니다, 이런 거 보면은, 아, 잠깐만. 이런 거 보면 빗자가 맞는 것 같다. 아씨, 뭐야? 둥궁이 왜 계속 들어가, 님들? 버그 아니야? 왜 둥궁이 계속 들어가? 레벨 빼봐. 방금 둥궁 계속 들어가지 않았어? 아니, 씨, 뭐, 뭐임?
You will witness the wrath of fire.
녀석들을 지배해주겠어.
아우, 겨우 이겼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이 털이 보송보송한 꼬리를 보니 만지고 싶지 않나요?
이 몸 나가신다.
스킨 살만하지 않아? 지금 스킨 팔 텐데 후지 스킨? 개꿀인데? 아 진짜 살만한 것 같은데? 해쳤나? 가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나였으면 샀음. 아 개부럽다. 나 뽑고 싶다 후지 스킨. 그거 페이팔 가입하면 돼. 페이팔. 페이팔 가입해서 카드 등록하고 결제하면 돼. 아 맞다, 퀴노페도 빼야지. 진짜 템이 좀 별로 안 좋아. 활용도가 나을 것 같아 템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음. 지금 전설 구도가 활용도가 좋아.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 우정은 마법이야.
어리석은 아버지여, 보고 계십니까?
어리석은 아버지요.
나는 결국 이 캐릭 왕으로 군림할 것입니다.
해외 사냥꾼 좋고 첩초로첩 초로첩첩첩. 비정 좀 그만 써라 이. 끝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
야스. 우리 악마 살아있는 퀴노페 무서움을 보여주자. 와, 또 정령하고 자빠졌네 씨. 활용도 촉초로촉촉은 정령이 안 통한다고. 해쳤나? 까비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분노의 도끼 맛 좀 볼켜? 어? 분노의 도끼 맛 좀 볼래? 첩초로첩첩첩첩 초로첩첩첩.
적폐 컷! 내가 너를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.
기억하마. 어... 오토체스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적폐를 적폐로, 기존 적폐로 잡아버렸다. 어우, value 잘 빠졌다 진짜. 그러게. 해외사냥꾼 이성 안 된 거 빼고는 깔끔했네. 그런가 봐. 아까 화룡도한테 아래 박는 게 맞았나 봐. 근데 이게 B자가 힘을 못 썼던 이유가 뭐냐면 마니아가 없었어.
손태진님 구독 감사합니다.
마니아가 있으면 B자가 맞거든? 근데 마니아가 없어가지고 지금 내가 전설템 같은 거 보면 대부분 공속템 위주보다는 뭐 한방딜? 약간 이런 게 많았잖아. 이거 뭐 이런 건 나중에 들어온 거고, 분노의 도끼 하이템 뭐 재련해머라든가 그런 게 좋았었어가지고. 어 근데 퀸오페 템 미쳤다 님들. 어? 퀸오페 템 미쳤는데? 야, 이 정도면 거의 신대급 퀸오페 아님? <laughs> 마나템 없는 것만 빼면. 근데 마나템은 활용도 주는 게 맞았어요. 활용도가 빨리 스킬 한번 돌리고 요런 잡다구리한 거 잡고 초기화 빨리빨리 돌렸었어야 돼가지고. 아니 게임이 씨 어떻게 매판 마지막에 보면은 죄다 이거냐고. 오정이성에다가 비정이성이냐고. 이거는 아까 구 레벨에 돌려가지고 어떻게 꾸역꾸역 B자 이성 찾아갖고 십 레벨 온 게 신의 한 수였다. 활용도 딱 손절하려고 했는데 나와갖고 다행이네. 아, 못 봤다. 그러고 보니까 키노피 이성되고 어떻게 됐음? 어, 이따 나중에 편집하면서 봐야겠다. 아무튼 첫판 기분 좋게 오랜만에 일 등 했네요. 적폐로 일 등 했지만 아무튼 적폐를 잡아냈으니 기분은 좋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와, 리포정이었네.